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신레전드 이십팔 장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대전쟁 타오르는 파랑. 아이고 좋습니다. 요거 프레파라트만 살짝 어, 제가 너무 방심한 나머지 조금 시간이 걸렸지 나머지 건 너무 쉬웠다. 마지막은 기대해도 되겠니? 어, 마지막은 기대해도 되겠어? 뭐 메탈락교 뭐야? 메탈락교 뭔데? 장난하는 거야? 메탈락교에다가 어? 저 뭐야? 뭐 하자는 짓거리야 이게? 이거 이거 열파포예요? 저주포 아니야? 이게 저주포야 열파포야? 뭐야? 열파포야? 와우 지렸. 음. 열파포예요? 어, 저주포 아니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차라리 난 저주포가 더 힘들지 어, 열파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일단 크리티컬 크리티컬 크리티컬에 일단 속공료들이 가야 됩니다. 난 나오고 열파포. 그 다음에 여기 고대도 좀 나오거든요. 그럼 드디어 이디 이디가 드디어 활약할 때인가. 열파 무시하면서 개 두드려 패기. 그 다음에 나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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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일단은 겐지. 혹시 모르니까 겐지 하나 들어가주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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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어 여기 여기가 아니잖아. 뭐하는 짓이야? 어 겐지 겐지. 음. 아, 그 다음에 요거 멸 근접 어 파동방어. 저거 크리티컬 저게 그건가요? 저거 메탈락교가 메탈락교도 파동 쏘죠? 메탈락교도 파동 쏘지 않습니까? 메탈락교도 파동 어 파동 쏘죠? 오케이. 크리티컬 그래 리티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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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거든요. 리티컬 리티컬 어 여기가 아닌데. 리티컬 리티컬 음. 크리티컬이 좀 많이 나오고 두더더더더더더더더더지가 있어서 잠깐만. 음... 아, 소바를 연속으로 뽑아야 되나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디를 그냥 뺄까? 이디 빼도 될 것 같은데 솔직히. <laughs> 이디 빼도 될 것 같거든요. 약간 두더더지 뭐 이런 거 어, 한번 이렇게 해서 일단 가보고 맛 좀 보고 그 다음에 바꾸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타오르는 파랑 파랑파랑 음. 파랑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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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파랑. <laughs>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파랑대전쟁. 음. 아, 그냥 냥콤보 갖고 올 걸 그랬나? 어, 크리티컬 냥콤보를 갖고 올 걸. 에라이씨. 어. 뭐, 이 정도는 뭐 속공료대로 충분합니다. 열파 쏴봐, 쏴봐. 거 벌써 쏜다고 거기서? 이 자식 봐라. 그래, 쏴봐. 열파 쏴봐. 쏴봐, 쏴봐. 쏴봐, 쏴봐. 열파를 쏴봐, 쏴봐. 쏴봐, 쏴봐. 러브소바. 러브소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러브소바.
크리티컬 혼쭐 내주지. 빵빵 터져라. 러브소바 뭐 한 거야 러브소바? 어. 러브소바 빵빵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빵빵 빵빵 빠라빵빵 빠랑빵 빵빵 터. 오케이, 터져버렸어. 들어가 들어가. 이디 좋아, 들어가 들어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들어와 들어와. 뭐가 어떻게 나올 거야? 들어와 들어와. 어? 진짜 오셨어요? 진짜 오셨어요? 물총포! 물총포 데미지 오지게 넣어줬고요. 설마 여기다 직격으로 날리는 거 아니겠지? 와우, 밀은 다음에 때리는 거 오졌다. 음. 빵! 요소도 해보자! 해와라! 뭐야! 이디 이디야 뭐 좀 해봐. 이디야 이디야 왜 이래. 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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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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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 갔니? 이디 갔어? 그래 갔네. 뚫어 뚫어 뚫어내 뚫어내 뚫어내. 두더더지만 잡으면 돼. 뚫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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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내. 음. 강모야 뚫어내 뚫어내. 물총포. 강모야 뚫어내 뚫어내. 강모야 뚫어내 뚫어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강모야. 그렇지. 열파포 이상한 데 들어갔어. 들어가란 말이야 들어가란 말이야 들어가란 말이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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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한번 상대해보니까 뭐 이지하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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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stop it, stop it, stop it. 어? 거루거루 캥거루가? 어? 도박이다. 돈 많이 주니까 거루거루 캥거루 속공룡들을 잡을 수 있다는 과정하에 지각 용량을 업그레이드한다. 이 긴박한 상황에 지각 용량을 업그레이드한다. 잡, 잡아주겠지? 냥돌아? 냥돌아 잡아줄 거지? 거루거루 캥거루 돈주머니잖아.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저걸 못 잡는다고? 설마. 그렇지. 와, 와 my god. 강모야 뛰어야 돼. 저 두더더지 새끼만 잡으면 돼. 하! 와! 와!
그걸 거기다 정확하게 쏜다고? 강마한테 정확하게 그걸 갖다 집어넣는다고? 대박네 정말. 실화냐 이거? 날아갔다. 와, 드디어 날아간다. 이디 가자. 이디 오너라. 와, 저거 봐. 이디한테 쏜 거 봐 방금도. 어, 열판 모양 아니었어 봐. 어? 이디, 이디 아니었어 봐. 저거 그냥 오다가 죽는 거예요. 와, 실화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타겟팅이 좋다고? 이렇게 에임이 좋아요? 실화입니까? 이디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 이디 하드 캐리 이디 스테이지 정말 이디. 그래도 one two clear 됐네요. One two one two. 게임 끝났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통조림까지 획득해주면서 타오르는 파랑 끝. 음, 끝났다. 이렇게 해서 이십팔 장도 잘 마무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 다음 업데이트 전에 또 뭘 해야 되냐? 뭘 할 게 있나? 아, 삼 단 진화 있네요. 어, 삼 단 진화 이런 거 어, 영상 만들어 가면서 다음 업데이트 기다렸다가 다음 업데이트 때 또 어, 새로운 스테이지들 다 깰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발.